먼저 교육감님께서 코로나십구 극복 및 교육 방안을 설명하시고 이어서 질의와 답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경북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멈추지 않고 여러 가지 바쁜 중에도 경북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경북교육청의 따뜻한 교육회복 종합 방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학부모님, 교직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고통이 심하십니까? 교육 현장에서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려움들을 학생, 교사, 학부모님들이 협력하여 이겨내고 있습니다. 경북이 어려움을 먼저 겪었지만 교육가족 모두의 노력으로 학생 확진 비율이 전국에서 낮은 편에 속합니다. 모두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길어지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 학생들의 교육 결손에 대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어느 연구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우리나라 학생들의 피해가 삼천조에 달할 것이라는 그런 분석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교육청에서는 지난 유월부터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등교 수업을 전면으로 확대를 하고 학생들의 교육결손 회복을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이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어 위기를 미래로 도약하기 위한 기회로 삼기 위해 따뜻한 교육회복 종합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기본 방향은 첫째, 결손이 누적되지 않도록 기존 추진 사업과 연계 및 확대하여 적기에 지원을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총 천육백억 원의 예산을 집중 투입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의 학습뿐만 아니라 심리 정서와 사회성 결손까지 면밀히 파악하여 종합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학교 현장의 의견을 충실히 수렴하여 반영하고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 경감에도 힘쓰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 쪽부터입니다.
교육결손 회복을 위해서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학습, 심리, 정서, 사회성 및 신체 건강 등을 진단하여 학습 결손 회복 지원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먼저 유치원과 모든 학생들에게 온 학교 교육회복 학습 지원비 삼십만 원씩 총 팔백팔십오억 원을 지원하겠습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생들의 교육 피해 회복을 위해서 학교는 물론 가정에서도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가정에서 교육 회복에 필요한 온학교 교육회복 학습 지원비는 학력 향상을 위한 방과 후 학교 수강료, 도서 및 학습 교재 구입비, 그리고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는 학교에서는 할 수 없는 숙박형 체험학습, 문화활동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산은 코로나십구로 집행하지 못한 급식비, 체험학습비, 국제교류, 각종 행사비 등을 절감하고 추경을 더하여 마련하였습니다. 집행 시기는 추석 전으로 잡고 있고 스쿨뱅킹과 학부모님 계좌로 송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회복, 학습 회복비는 반드시 학생 교육 회복에 또 가급적 경북 지역에서 사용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교과 보충 집중 프로그램 우리 반 희망 사다리 교실은 기초학습이 부족한 학생뿐만 아니라 학습 보충을 희망하는 모든 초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삼십 시간 사천 반, 오십 시간 천팔백 반, 총 오천팔백 반을 구성하고 백사억 원을 지원하겠습니다. 소, 소규모로 반을 편성하여 학생 삼에서 오 명을 맞춤형으로 지도하게 되며 참여하는 학생들의 수강료는 전액 지원을 합니다. 우리 반 희망사다리 교실 운영을 통해 학습 중간층 붕괴에 대한 복원이 이루어지고 교육 양극화가 해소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기에도 온 학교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지난 사월부터 매일 저녁 일곱 시 실시간 수업을 실시하고 있는 온 학교는 총 조회수가 삼백만 회가 넘는 등 많은 학생 및 학부모로부터 학습 격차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온 학교는 올해 교육 분야 정부 혁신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여 전 국민에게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온 학교 이 학기 과정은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었고 앞으로 중학교 확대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일 대일 맞춤형 학습 컨설팅도 일 학기에 이어 지속적으로 실시하며 초등학교 일 수업 이 교사를 배치하는 협력수업 운영 학교를 이 학기에 오십오 교 확대하여 총 백사십칠 교를 운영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내년부터는 모든 교육지원청에 학습종합클리닉센터를 설치하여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지원하겠습니다. 현재는 권역별로 네 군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 회복을 위해 초등학교 사례별 심리지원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정신건강 위기 학생에 대한 치료비 지원을 확대하고 생명사랑 위기센터를 현재 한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두 곳에 더 운영을 해서 아이들의 심리회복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회성 결손을 회복하기 위한 자율 프로그램 운영도 삼백 학급 운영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아 직업계고 취약계층 지원입니다. 먼저 유아에 대한 지원으로 모든 유치원에서 유아와 학부모를 대상으로 심리정서 상담을 실시할 수 있도록 상담 지원비 삼억 칠천만 원을 지원하고 놀이자료 구입비, 놀이중심 교육과정 환경구축비 총 구십억 원을 지원하여 놀이를 통한 신체 건강 회복에도 힘쓰겠습니다. 직업계고 취업 지원은 코로나십구로 현장 실습 기회가 부족한 직업계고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취업을 희망하는 직업계고 학생들에게 자격증 취득 비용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실습 역량 강화를 위해 학교 실습 수업 보조 강사 인건비 일억 구천만 원을 추가 지원하겠습니다. 취약계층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서 십억 사천여만 원을 투입하여 한국어 교육 및 대학 위탁 직업교육 등 맞춤형 지원을 늘려가겠습니다. 장애 학생을 위해서는 특수학교 및 특수교육지원센터에 이억 육천만 원 규모로 교수 학습용 보조공학기기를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장애 학생의 학교생활 지원 및 통합교육의 질 향상을 위해 특수학교 장애 학생에게는 문화체험활동비와 활동복 구입비, 일반학교 장애 학생에게는 어울림 행사비 등으로 총 십이억 원을 지원하겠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정의 학생들을 위해 졸업 앨범비 지원을 하고, 특히 원격 수업으로 어려움을 겪은 다자녀 가정 희망 양육 한시 지원금도 팔십팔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탄탄하게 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일 학기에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 초등학교 일, 삼 학년 사십삼 학급을 증설한 바 있고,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는 초등학교 학생 배치 기준을 이 명 정도 하향하는 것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교육과 방역의 최전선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선생님의 심리적 회복과 치유를 위한 심리회복 프로그램을 지원을 위해서 팔천오백만 원을 편성했습니다. 또한 학교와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교육회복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도내 이십삼 개 교육지원청에 설치한 학교지원센터의 지원 영역을 넓히고 지난 사월에 오픈한 학교지원 종합자료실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더불어 칠십육 명의 유초등 수업 지원 교사가 선생님들의 갑작스런 보결 수업을 계속 지원하겠습니다. 미래교육으로 도약하기 위한 준비로 blended learning 운영비, 미래형 교육과정 운영 환경구축비 등 구십오억 원 예산을 편성했고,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유연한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현재 초중고 특수학교 모든 일반 교실에 무선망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일 학생 일 스마트 기기 보급은 당초 오 개년 계획에서 일 년을 앞당기겠습니다. 현재 초삼 중고 일 학년 학생에게 보급을 완료하였는데, 이번 하반기에는 초등학교 오 학년 중고 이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보급하여 전교생이 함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는 현재 총 백삼 교가 추진 중에 있는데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점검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학부모님, 선생님, 어, 교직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따뜻한 교육회복 종합방안은 길어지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이겨내고 학교교육 정상화를 위해 모든 교육공동체의 굳은 의지를 담은 약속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펼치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한 결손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경북교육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백년 대계 따뜻한 경북교육 실현을 위해 삼백만 도민과 모든 교육공동체가 협력하여 학생들의 완전한 교육회복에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교육 현장에서 이 기초 학력이나 뭐 수학 문제 풀고 영어 암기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정교육에서 차, 본다면은 어떤 뭐 체력이나 학생들이 떨어질 수 있는 체력도 있을 수가 있다. 기본이 또 인성 함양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기자회견 자료에 이걸 명시를 좀 해놔주면서 또 선생님들도 그걸 참고를 해야 되고 또 학생들도 그런 학습을 또 받고 이래야 되는데, 이 보면은 학습이 떨어졌다 덜 이런 쪽에 이 자료가 작성되는 걸 보고 실제 이 교육 현장에서 제대로 되는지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인성 교육이 제대로 안 됨으로 해가지고 학교 폭력으로 해가지고 지금 예천 같은 경우 양궁도 그런 사건이 터지는데, 근본적으로 뭐 학습도 중요한데 학습 먼저지만은 그렇게 하면서 학생들 인성 함양을 내가 생명 경식을 뭐 울진 같은 게 자살하는 사건도 있고 이런데, 그 이런 쪽으로 좀 그 뭐 학습 이전에 어떤 인성 함양이나 체력도 뭐 떨어질 것 같은데 학교에 안 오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을 교육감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의 교육 결손은 크게 학력 결손과 아이들의 심리적인 그런 사회성 문제, 이런 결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력 결손보다도 아이들의 심리적 안정 문제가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생명사랑 위기센터도 두 군데나 더 지금 증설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각종 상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또 그리고 어, 가정에서도 학교에서 못 가는 그런 어, 일박 하는 그런 체험학습들도 가정에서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고, 어, 지금 전체 다를 말씀드리지 않았고, 어, 어제 그저께는 어, 전체 우리 교장 선생님들 대상으로 조중동 교장 선생님 설명을 상세히 다 드리고 유치원 따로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다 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충분히 고려하고 중요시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고맙습니다.
부모님들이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이런 말이 있는데 가정에서부터 그런 게 안 되고 하니까 밖에 나와서 안 되고 또 요즘에 그 북경일 같은.